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찾아보시고 홍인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운조왕 아들 나온 혁거세 황주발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사부 결선생 똑방아 산천군을 잡아 황상월의 개별 맞서 싸운 간창 역사는 흐른다. 말목 자른 김유신 통일문무와 원효대사 애굴물 해추처축구 바다의 왕자 장보고 발해대조여 귀주대척강 강찬서 이거란족 무당춘시 정중부 와포채무선 해실련 김부시 신을국사 조계조 의천천태조 행화도 정머리 종무 이별렌지 정중부 목가시는 문익점 한국공자 최충 한국유사 이병 역사는 흐른다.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재영장군의 말씀 받들자. 황희정승 맹사성 가와장여실 신숙주와 한명회 역사를 한다. 십만냥벽이 열곡 줄이 떼게 심사임당 오죽헌 잘 싸운다 강태오 조헌 김시민 나라고 한 이순신 태종태세 문대세 사육신과 생유신 몸 바쳐서 농계 행주치마 권율 역사는 흐른다. 번쩍번쩍 홍길동 의적인 껍적 대쪽 같은 사막사 어서 박문수 삼양수 한석봉 단월풍숙도 방랑시인 김삭 가치도 김정문 영조대왕 신문고 청계수장각 용인시서 정약용 녹두장군 정봉준 순조 김대건 서하가모 왕진이 못 살겠다 홍경래 삼일천하 김옥균 안중근은 애국 이완용은 매국 역사는 흐른다. 별에는 빨육동주 중도지석영 삼십삼인 손병희 만세만세 유관순 도산 안창호 어린이날 방정환 이승일걸 김순애 장군의 아들 김두한 날짜구나 이상 황소근 임종석 역사는 흐른다. 역사는 흐른다.